아, 오셨어요? 네. 저 염미정 씨하고 딱 맞는 동호회 발견했거든요. 궁금하세요? 아, 그 낭독회라고 들어보셨어요? 네, 낭독회. 네. 음, 말 그대로 낭독하는 동호회예요. 저요, 이거 보자마자 염미정 씨가 딱 떠올랐어요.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낭독. 단어하고 느낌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낭독. 어딘지 모르게 막 쓸쓸하고 고독한 게 낭독하고 정말 딱인 것 같아요. 아, 낭독. 어떠세요? 아, 그 이번에 새로 결성된 동호회인데요. 저기 기술부서 세 분이서 이번에 신규 등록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염미정 씨하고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추천해 드리려고 오시라고 했어요. 어떠세요? 낭독.